안녕하세요, 에스티아담입니다. 먼저 누워서 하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촬영 끝나고 편집하고 지금 또 촬영하고 있어서 너무 <laughs> 피곤해가지고 앉아서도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누워서 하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친군데요하고 고프로하고 가-, 어디 봐야 돼? 여기로 봐야 되는 거야. 이번에 친군데요 고프로하고 협약을 맺어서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사실 코타키나발루 이전 영상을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어, 코타키나발루 가기 전에 고프로를 받았었는데요. 어, 그래서 촬영을 했었어야 되는데 사실 촬영을 많이 못했어요. 먼저 짐벌, 드론, 그리고 고프로 총 세 가지의, 세 가지 촬영 도구를 가지고 하다 보니, 어, 촬영을 고프로만 할 수가 없었을 뿐더러, 음, 그리고 드론을 좀 많이 이용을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사실 고프로도 많이 이용을 했어요. 최적화 공간에서는 했습니다. 음, 물속, 또 물속, 또 물속. <laughs> 그래서 이번에 고프로로 촬영, 고프로로만 촬영을 진행을 해 보았습니다. 먼저 영상부터 보고 오시죠.
Play it once, Sam. For all time's sake.
I don't know what you mean, Miss Ilsa.
Play it, Sam.
I'm a little rusty on it.
I'll hum it for you.
So lucky to be.
형님, 공 한 번만.
Day is through. I only know passing you.
Oh, passing you.
이번에 고프로로 촬영을 하면서 좀 깜짝 놀랐던 게 포케이를 지원을 하면서 그리고 손떨림 방지를 통해서 그 오토바이를 타고 바이크를 타고 촬영을 해도 이상 없이 촬영을 했다는 점, 그리고 다양한 각도로 촬영을 할 수 있었다는 점, 그런 점에 있어서 매우 높게 평가를 하고, 그리고 제가 촬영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휴대성이에요. 언제 어디서든 꺼내서 촬영을 할 수 있어야 되는 부분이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최적화는 휴대폰이긴, 휴대폰인 게 맞긴 한데, 휴대폰으로서 써 촬영을 할 수 있는 부분이 한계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하늘, 아니면 물속. 그렇기 때문에 아마 여행을 가서 카메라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가장 최적화는 고프로가 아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어요. 사진으로만 찍어서는 되는 시대가 아니고 영상으로 이제 기록을 남겨야 되는 시대가 곧 도래하기, 이미 도래했고, 그리고 앞으로도 도래가 될 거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음, 고프로 한번 구매를 해서 이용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친군데요 고프로하고 협약을 맺었으니까 혹시라도 고프로를 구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한테 디엠 또는 추후에 지금 블로그 준비 중에 있으니까요. 블로그로도 연락을 주셔도 되시겠고, 아니면은 인스타 메인 페이지에 그 카카오 뭐였지? 카카오 메시지 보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문의 주시면 제가 담당자한테, 안, 담당자한테 연락하라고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따로 커미션 받는 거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하느냐? 어, 그냥 다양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싶습니다. 이걸 토대로 좋은 사람들 만나고 싶고 그리고 알고 싶고. 이상 에스티아담이었습니다. Good night 하세요. 안녕. 너무 피곤해. 고생했어. 네. <laughs>